이 친구 진짜 뭔가 있어요. 여름의 분위기를 감성으로 풀 수 있는 몇 안 되는 목소리죠. 조영수 작곡가 비공식 스튜디오 인터뷰 중 4월의 바람이 서울의 봄 기운을 실어오던 어느 날, 가요계에도 예상치 못한 따뜻한 뉴스가 하나 전해졌다. 바로 트로트계의 황소 보컬 미스터 트롯 3위 손빈아가 대한민국 발라드와 OST의 전설 작곡가 조영수로부터 직접 러브콜을 받았다는 소식이다. 2025년 4월 초 조영수 작곡가는 여름 컴백을 목표로 한 대형 프로젝트 앨범을 준비 중이었다. 이 앨범은 계절 특유의 감성과 대중적인 멜로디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여름 감성 보이스를 찾는 작업으로 시작되었다. 이미 여러 남자 보컬리스트가 고려된 상황. 그러나 한 번의 방송 무대가 모든 흐름을 바꿔놓았다. 바로 미스터 트롯 3 결승전 무대에서 손빈아가 부른 연모를 우연히 유튜브에서 다시 보게 된 조영수 작곡가는 즉시 소속사 측에 연락을 넣었다는 후문이다. 감정선이 다르고 목소리에 진정성이 있어요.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온도와 리듬으로 끌어안는 창법이 매력적입니다. 조영수 작곡가. 그렇다면 손빈아는 지금 오디션을 보는 중일까? 정확히는 오디션이라기보다는 합을 맞춰보기 위한 스튜디오 세션이 진행 중이라고 한다. 조영수 작곡가의 팀은 지난 4월 5일 서울 모처의 개인 스튜디오에 손빈아를 초대해 2시간 동안 데모 트랙 3곡을 시청각 테스트 형태로 진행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에 따르면 손빈아는 3곡 중 한 곡에서 가사 없이 멜로디만 듣고도 자연스럽게 흐름에 맞는 호흡과 디테일한 감정선을 얹어내 스태프들의 극찬을 이끌어냈다고 한다. 정말 이 노래는 처음 듣는 거 맞나요? 현장 작사가 손빈아의 첫 테이크 후 손빈아는 기본적으로 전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강한 성량과 감성의 조합이 특징이다. 하지만 그가 최근 보여주고 있는 중저음의 여유와 완급 조절, 그리고 멜로디를 감싸는 따뜻한 질감은 단순한 장르 구분을 뛰어넘는 보컬리스트의 가능성을 암시한다. 실제로 미스터 트롯 3방송 이후 유튜브 댓글 중 이 목소리, 드라마 OST에도 어울릴 듯 이라는 팬 반응이 수십 건 이상 쏟아졌다. 특히나 조영수 작곡가는 드라마 OST 킬러이자 감성 메이커, 보고 싶다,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사랑은 늘 도망가 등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 명곡을 탄생시킨 장본인이다. 이번 여름 프로젝트 곡은 발라드보다는 슬로우 미디움 팝에 가까운 장르로 알려졌다. 템포는 느리지만 멜로디가 명확하고 중독성 있는 흐름, 그리고 가사엔 여름밤의 감정 회고가 담겨있다. 손빈아는 이 곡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마치 밤하늘 아래에서 조용히 편지를 쓰는 느낌이었어요. 노래라기보다는 이야기 하나를 천천히 읽어나가는 듯한 감정이 있었죠. 이 말에 현장 작사가가 감탄하며 즉석에서 가사 한 줄을 수정하기도 했다. 그대 생각에 잠 못 드는 밤, 창밖에 바람이 속삭여요. 이 가사, 사실상 손빈아의 느낌에서 영감받은 문장이라 한다. 손빈아의 소속사 관계자는 이 특별 제안에 대해 우리는 이걸 콜라보의 기회라기보다 운명적 만남이라 보고 있다. 고 말했다. 실제로 손빈아는 오래전부터 트로트 한계 너머로의 확장을 고민해왔으며 대중성과 진정성을 동시에 갖춘 발라드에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사를 몇 차례 언급한 바 있다. 이 콜라보가 실제 발매까지 이어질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미 스튜디오 관계자와 조영수 작곡가 측 모두 긍정적인 분위기임을 밝혔다. 또한 손빈아가 이 곡을 통해 보여줄 여름 감성은 단순히 발라드 영역을 넘어 광고, 방송, 예능 등의 BGM 시장까지도 타깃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이 소식이 퍼지자 팬카페 비나랑에는 드디어 비나가 OST 나오는 건가요? 조영수 작곡가라니 꿈인가요, 현실인가요? 여름엔 손빈아 목소리로 힐링하고 싶어요. 라는 반응이 폭주했다. 또한 음악 커뮤니티에서도 트로트와 발라드가 만나는 좋은 예가 될 것 같다. 손빈아는 장르 불문 감성 보컬이라는 긍정적 평이 이어졌다. 손빈아가 4월 초 조영수 작곡가로부터 여름 프로젝트 곡 테스트에 초대되었다는 소식은 음악 팬들뿐 아니라 업계 전반에도 작지 않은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나 트로트 기반의 보컬이 여름 시즌송 시장에 등장하는 것 자체가 흔치 않은 일이기 때문. 하지만 관계자들은 오히려 그래서 더 기대된다는 반응이다. 음악 제작사 관계자는 이번 곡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처음에는 여자 솔로 보컬을 염두에 두고 작업된 곡이었어요. 그런데 손빈아가 첫 테이크에서 단 1절만으로 스튜디오 분위기를 바꿔놨죠. 특히 중간에 숨을 짧게 들이쉬는 호흡 한 번, 고음 대신 저음을 눌러 담은 표현력. 이건 그냥 가창력이 아니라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목소리라는 뜻입니다. 사실 여름 시즌송은 보통 리듬감 있는 댄스나 EDM 위주의 곡이 주를 이룬다. 하지만 이 곡은 잔잔한 선율 속에서 서정적인 그리움을 노래하는 구성. 여기에 손빈아의 무해한 감성 보컬이 결합되면 기존의 여름 음악들과는 전혀 다른 감성형 바이럴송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기사 노출 24시간 만에 손빈아 팬카페 비나랑에는 관련 글이 약 3.200건 이상 등록되었고 SNS 해시태그 #손빈아조영수는 하루 새 조회수 48만 회를 돌파했다. 특히 트위터에서는 팬들의 예상 커버 영상, 팬아트, 여름 버전 콘셉트 포스터까지 생성되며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발적 응원 열풍이 불고 있다. 여름 노래인데도 이렇게 감성이 터지는 보컬은 처음이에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냥 감성장인이에요. 이 곡은 무조건 된다. 김도환 프로듀서, 대표작 태연 임영웅 OST 다수 참여는 이렇게 평가했다.
손빈아는 고음의 임팩트보다 감정선의 온도 조절이 뛰어난 보컬이에요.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기억을 건드리는 특징이 있죠. 여름이라는 계절은 단지 더운 게 아니라 그 안에 수많은 감정이 녹아있잖아요. 그 감정을 말없이 끌어내는 보컬. 손빈아가 딱 그 스타일입니다. 또한 음악평론가 전수진은 다음과 같은 분석을 더했다. 그는 지금 트로트라는 카테고리를 넘어 감성 보컬리스트로 확장 중입니다. 조영수라는 브랜드와 만났을 때 이건 단순한 콜라보가 아니라 세대를 넘는 감성 충돌이자 조화가 될 가능성이 높죠. 관계자에 따르면 이 곡은 곡 자체의 구조가 단번에 대중을 끌어당기기보다는 들을수록 빠져드는 슬로우 히트를 노린 기획곡이라고 한다. 이는 최근 트렌드와도 맞닿아 있다. 빠른 리듬과 훅보다 잔잔하게 반복 청취를 유도하는 곡들이 음원 차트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 정서적 공감과 개인적 서사를 담을 수 있는 1인 감상형 음악이 주목받고 있는 요즘. 손빈아의 보컬은 이 구조에 가장 잘 맞는 퍼즐이라는 평가다. 한 스튜디오 엔지니어는 그를 두고 감정을 그리는 화가 같다고 표현했다. 보통은 노래를 부르면 느낌이 오죠. 근데 손빈아는 느낌이 아니라 그림을 그려요. 가사마다 색깔이 있고 감정마다 붓터치가 달라요. 그래서 반복해서 들어도 지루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깊어져요. 그렇기에 조영수 작곡가 팀이 곡을 주는 게 아니라 곡을 함께 만들고 싶다 고 언급한 것도 무리가 아니다. 그는 단순한 보컬이 아니라 음악의 감정 설계자이기도 하다. 2025년의 여름 음악 시장은 과거와 다르다. 한때 청량한 비트와 사랑스러운 가사가 대세였던 시즌송도 이제는 감성 공감 위로형 메시지로 이동하고 있는 흐름이다. 2023년 뉴진스의 ETA와 같은 곡이 텐션형이었다면 2024년 임영웅의 Our Season 2회고형으로 주목받았다. 그리고 2025년 그 중심에 손빈아의 여름 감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곡의 후렴구 가사 일부가 이미 내부 회의에서 팬 감정선을 건드릴 만한 강력한 임팩트가 있다고 평가되었다. 그대가 흘렀던 그 여름밤, 아직도 내 안에 그대로 머물러요. 해당 가사는 팬 커뮤니티에서도 자연스럽게 회자되고 있으며 음원 공개 전부터 벌써 입덕송될 듯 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트로트에서 출발했지만 이젠 그 그릇을 넘어서고 있다. 손빈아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야기를 전달하는 사람이다. 음악 작사가 안지하이. 여름하면 우리는 보통 햇살, 파도, 바람을 떠올린다. 하지만 손빈아가 이 곡을 부른다면 그 여름은 기억, 그리움, 그리고 목소리로 바뀔 것이다. 조영수 작곡가가 만들고 손빈아가 그리는 2025년 여름의 사운드 트랙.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바로 그 역사의 시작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올여름 당신의 플레이리스트를 채울 목소리는 누구인가요? 손빈아의 여름 감성 트랙, 과연 대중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때로 한 곡의 노래가 한 계절의 기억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손빈아와 함께한 이번 여정을 즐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따뜻하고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